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남부총판 이훈억 부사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리랑 이온수기를 가지고 요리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저희가 지금까지 수돗물이라는 이 물을 가지고 요리를 할 때는 많은 주부님들이 냄새에 대한 요리 준비 과정에서 정말 거부감이 있었고, 또 요리할 때 조리 과정에서 나는 음식 냄새, 그리고 먹고 난 다음에 음식의 설거지의 어떤 그 냄새가 정말 그 주부님들이 가장 고민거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주부님들의 고민을 그냥 한순간 마법처럼 사라지게 하는 그런 아주 황금수 같은 비밀이 열쇠가 온도와 자장과 수압에 의해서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마법의 어떤 그런 이온화 장치를 통해서 이온수기가 일반 우리 음식을 정말 육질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런 비밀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그 시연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돼지고기 같은 육류 제품은 사실 생선이나 이런 육류 제품은 항생제가 문제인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야채 과일은 보통 우리가 농약에 대한 주부님들의 걱정이 아마 지배적으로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요, 독소 제거 기능이 있어서 일정 시간만 담궜다가 드시면 중화에 의해서 어떤 음식물에 정말 자연적인 어떤 맛이 나는 게 일품 요리가 되고요. 이 지금 우리가 돼지고기는 보통 고무장갑을 끼고 만지기 싫어하는 요리 중에 하나인데, 이 지방 이 자체가 이온수의 물은 그냥 뻑뻑 치대서 빨래 치듯이 치대주면 이 지방이나 물로 있는 불순물 그리고 항생제 이런 부분이 서서히 다 이온수에 결합해서 버리고 버리고 하면서 치대서 여러 번 반복해주면 이 육질도 정말 부드럽고 맛있고요. 그리고 돼지고기의 그 잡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온수에 한 10분, 20분만 치대서 담갔다가 요리를 하시면 각종 생강이나 어떤 음식에 향신료를 넣지 않고도 돼지고기의 잡내가 전혀 나지 않고 음식의 조리 과정이나 나중에 음식을 먹을 때 그 소금 간이 돼서 나오는 게 이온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물주물 여러 번 해준 다음에 이온수를 갈아가면서 하시면서 깨끗해질 때까지 한 4-5번 정도 해주면 아마 이 돼지고기의 그동안 먹던 식감이 전혀 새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주부님들이 이렇게 지방을 손으로 만지면 제 손에 아마 끈끈한 건데 전혀 끈끈하지도 않고 그릇에 이 지방에 끼는 현상들이 전혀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육류는 그냥 모든 제 모든 어떤 육류 제품은 물로 씻는 기능만 했지만 이 아리랑 이온수는 여러 번 좀 치대서 여러 번 번갈아 가면서 해주면 이 육류의 어떤 질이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요리의 어떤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지고기를 씻어서 아마 10분 정도 놔뒀다가 제가 한번 그 압력솥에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압력밥솥에 물을 그냥 흥통하게 잠길 정도로 두시고 소금이나 된장이나 월계수잎이나 생강이나 아무것도 안 넣고 아마 돼지고기를 그냥 삶아서 아마 드신다는 건 상상도 못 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저희 아리랑 이온수의 이온수는 이렇게 아무런 양념을 하지 않고 그냥 압력밥솥이나 일반 솥에 그냥 삶아만 줘도 이 돼지고기의 잡내가 나지 않고 육질이 부드러우면서 소금 간이 돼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한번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제일 생선 요리를 영양가 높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만 실제 주부님들이 이 생선은 손으로 만지기도 싫고 요리하는 준비 과정에 냄새, 비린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많은 주부님들이 꺼리는 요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기로 몇 번만 씻어주면, 서너 번만 씻어주면 이 아리랑 이온수기의 마법 같은 그 고등어의 살이 탱탱해지고 윤기가 줄줄 흐릅니다. 그리고 고등어 특유의 비린내가 한 몇 번만 씻어주면 거의 8, 90% 전혀 나지 않는다는 건 거짓말이지만 하여튼 고등어의 남는 역겨운 냄새는 거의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씻어준 다음에 한 1, 20분 담가서 그 속에 있는 이물질까지 결합해서 이온수와 결합해서 그 결합한 이온수는 버려주고 새로운 이온수를 가지고 조리를 하면 아마 맹물로만 삶아도, 양념을 하지 않고 삶아도 이렇게 소금 간이 되지 않은 생고등어를 아마 일반 물로 삶아서 드신다는 건 평생에 상상도 안 하셨을 겁니다. 저 역시 이 요리 시연 과정에서 각종 생선 비린내 나는 그 생선 고기를 이렇게 실험 삼아 했더니 기존에 제가 입도 대지 못했던 고등어 요리가 너무 담백하고 육질도 부드럽고 쫄기고 맛있고, 그리고 이 생고기가 소금 간이 돼서 나오는 아주 마법 같은 현실이 어려집니다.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각종 야채나 과일, 어떤 음식물의 간의 농도를 물은 낮추지만 이온수는 농도를 낮추지 않는 아주 특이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등어를 10분 정도 담근 상태에서 가르신 다음에 역시 아무 양념, 생강이나 마늘, 고춧가루 이런 양념 없이 이렇게 많은 물을 가지고 아마 삶아서 이렇게 드신다면 아마 정말 상상도 못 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조리 과정에서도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주변에 고등어를 삶는 그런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음식의 거부감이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마법 같은 그런 어떤 현실을 경험하실 거고, 그리고 끓어서 이 고등어가 조리돼서 아마 맛을 보게 되면 고등어 특유의 비린내도 나지 않고 담백하면서 소금 간이 되면서 그냥 환자 입장에서는 그냥 드셔도 전혀 꺼부릴 게 없는 그런 맛있는 어떤 요리가 되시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보통 우리가 야채, 과일 같은 경우는 당도 높은 과일을 사기 위해서 많은 돈을 지불하는데 아마 이 포도나 사과 모든 과일 종류를 통째로 밤새 담궈도 이 과일의 농도가 떨어지지 않고 훨씬 신맛이 줄고 당도가 높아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째로 아마 오랜 시간 동안 담궈두면 10분 정도만 이상만 이온수에 담가두시면 우리가 걱정하는 농약의 중독, 농약의 어떤 그런 중화되는 어떤 아주 중요한 경험을 하실 거고, 그리고 각종 여기에 충으로부터 아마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야채를 씻는 과정에서 보통 우리가 식초나 뭐 보통 소다 같은 그런 주부님들이 고민하는 농약 야채의 어떤 이 고민을 아리랑 이온수기는 한순간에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멋진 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요, 이 사과를 우리가 일반 물에는 어떤 과일을 물에 얇게 슬라이스 쳐서 물에 이 사과를 이온수에 담았을 때 농도가 바로 1, 2분 아니면 이 사과의 본 당도가 어느 누구든 이건 떨어질 거를 다 아실 겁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사과, 수박, 파인애플조차 이 속에 있는 섬유질을 직접 물에 바로 넣어도 갈변도 되지 않고, 그리고 당도가 신맛이 줄면서 시간이 지나면 훨씬 상큼하고 신선도가 유지되면서, 그리고 식감이 살아있으면서 굉장히 당도가 높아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것은 사과뿐만 아니라 포도나 파인애플, 모든 과일, 무, 야채 이런 게 다 향도 높아지고 신선도 좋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요리하실 때 충분하게 담궈주시는 게 정말 요리를 못 하시는 분도 마법처럼 요리가 맛있어지고, 그리고 라면이나 이런 요리를 하실 때 라면 요리가 느끼하지 않고 깔끔하게 되고, 커피를 이 이온수기로 타서 마셔도 커피의 맛이 부드럽고 순하고, 그리고 우유에다가 아마 이온수를 조금만 타면 비린내가 나지 않고 고급 아주 저지방 우유가 되는 걸 순간 느끼시는 그런 경험을 하실 거고, 그리고 야채가 상추나 어떤 오이 같은 시들은 어떤 이런 야채가 있다면 아리랑 이온수기에 한 20분 정도만 담그면 밭에서 금방 채취한 그런 아주 뻣뻣한 어떤 상태를 경험하실 거고, 그리고 일반 물에는 야채 과일을 씻어서 보관한다는 건 바로 드디어 시들어서 아마 일반 물에는 절대 씻지 않고 보관하는 게 일반 주부님들의 공통적인 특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야채 과일을 씻었다가 담궜다가 드시면 신선도가 보통 일반 물보다 두세 배 이상 장기적으로 보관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걱정하는 게 충, 유기농 제품이라도 충의 어떤 문제를 고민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농약에 대한 어떤 이 고민거리가 주부님들의 가장 야채 과일의 고민이라면, 이 고민을 단 한 방에 아리랑 이온수기는 마법처럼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방에서 매일 쓰는 이 세제를 정말 평생에 세제를 안 쓴다는 생각은 아마 상상도 못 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기로 다 아마 세제 없이 그냥 이 면 행주로만 가지고 그냥 찬물로만 문질러줘도 꼬독꼬독 그냥 꼬독꼬독 하면서 바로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기름 설거지는 아마 집에 보면 이런 망사 수세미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기름 설거지는 삼겹살 구운 거나 생선 튀김 요리를 할 때 프라이팬은 바로 뜨거운 물에 퐁퐁을 하는 게 아니라 휴지로다가 몇 번 닦아내고 하시는 이유는 그만큼 기름이나 생선 튀김 요리는 퐁퐁을 써도 설거지가 어렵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기름 설거지도 너무나 마법처럼 잘 되는데, 중요한 건 좀 기름 설거지만큼은 좀 따뜻한 물에 이온수를 망사 수세미로 한번 흘러버리는 역할만 한번 해주시고 면으로 하시면 그동안 퐁퐁을 쓰는 것보다 더 마법처럼 뽀득뽀득하고 기름기가 끼지 않는, 그리고 그릇이 윤기가 나고 광채가 나는 그런 현상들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하수구에서 냄새가 정말 음식 냄새가 지독하게 여름철에 많이 올라오고, 이런 현상들이 아리랑 이온수기를 씀으로써 하수구의 냄새 무조건 사라지고요. 그리고 음식에 대한 조리 과정에서 나는 생선 비린내, 육류의 어떤 그런 잡내, 그리고 음식에 나는 모든 잡내를 마법처럼 냄새 탈취 기능에 의해서 냄새가 나지 않고, 그 다음에 조리 과정에서 나는 음식의 어떤 이 조리 과정에 나는 그런 냄새, 그래서 아파트 문을 열어놓고 해야 되는 그런 겨울철의 불편함을 닫고 해도 전혀 냄새가 나지 않고요. 그리고 음식을 먹고 나서 나중에 설거지할 때 조리 과정에서 어떤 그 후에 설거지할 때 그 음식의 어떤 설거지할 때 싫은 그 느낌이 이 아리랑 이온수기로 고무장갑을 끼지 않고 설거지를 해도 너무 느낌이 좋고, 정말 습진 같은 경우가 한 일주일 정도면 아마 놀라울 아물 정도의 어떤 경험을, 개선된 어떤 경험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요, 아마 제가 요리를 해보니까 이런 모든 감자, 고구마, 밤 같은 이런 찔 때 대부분 주부님들은 이렇게 물을 넣고 찌는 게 아니라 대부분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수분 없이 요리하는 게 지금 주부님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생각일 텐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정말 이렇게 물을 흥덩하게 고구마든 밤이든 옥수수든 어떤 요리든 이 이온수는 물을 정말 이렇게 많이 넣고 쪄도 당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물러지지 않고 정말 기존의 이온수 하지 않을 때 수돗물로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당도 높아지고 맛이 일품인 걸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새우젓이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면, 일반 새우젓에는 일반 물이 들어가면 무조건 냄새가 더 나는 게 특징일 걸 주부님들 잘 아실 겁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는요, 이 새우젓에 물을 부으면 이 새우젓이 일품 깔끔한 새우젓이 되고, 멸치에도 김에도 일반 물이 되면 비린내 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러나 이 아리랑 이온수기에 이 이온수기의 마법 같은 이온수기는 정말 그 비린내 나는 그 모든 바닷물의 해산물을 일순간에 잡내 없이 깔끔한 A급 아마 제품으로 만들어주는데 일등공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이 새우젓이 일반 새우젓을 넣으시고, 그리고 그릇이 범벅이 되고 아마 일반 수돗물이 있는 이런 경우라면 이것은 통풍을 쓰지 않고는 아마 우리가 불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냄새가 나서 다음에 음식 먹을 때 아마 입을 댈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지독한 비린내에 아마 시달리게 됐을 텐데, 저희 아리랑 이온수기는 그냥 마법처럼 그냥 면행주로 물만 타서 스치기만 하면 이 지금까지 고민했던 비린내가 물에서 흐르는 물에 씻기만 하면 마법처럼 냄새가 사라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주방에서 우리 주부님들이 고민하는 하수구 냄새나 음식 조리할 때 준비하는 과정, 요리할 때 나는 냄새, 그리고 나중에 설거지할 땐 이 냄새뿐만 아니라 주부님이 고민하는 육류를 보관하고 육류를 드시고 나서 남으면 반드시 냉동을 하는데, 중요한 건 이 아리랑 이온수기에 보관됐던 육류 제품은 3, 4일 정도 냉장 보관을 해도 전혀 신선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정말 육질이 너무 맛있게 보관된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야채 과일은 정말 이 아리랑 이온수기에 1, 20분만 보관한 상태에서 보관하게 되면 부추든 오이든 일주일 열흘이 가도 냉장고 속에서 신선함을 유지하는 걸 경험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리랑 이온수기는 요리를 못하시는 그런 분들도 아마 요리를 품격 있게 잡내 없이 깔끔하고 육질의 어떤 그런 맛있는 식감을 유지하는데 아마 1등 공신의 그런 멋진 아이템일 거라고 자부하면서, 주부님들이 그동안 고정관념 다 버리시고 많이 담그셔도 당도 안 떨어지고 어떤 농도가, 음식의 농도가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보존하는데도 정말 담궜다가 아마 냉장 보관을 하셔도 신선도 유지되면서 그 냉동고기보다 생고기가 훨씬 맛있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되면서 아마 우리가 정말 아리랑 이온수기를 주방에서 쓰시게 되면 인간의 맛의 본능인 행복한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아마 이상으로 요리 시연을 마치고 다음에는 샤워장에서 우리가 많이 세탁 비용으로 지출되는 아마 세탁의 시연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세탁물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가죽 제품을 일반 물에 아마 빤다는 건 상상이 안 가실 거예요. 그러나 저희 아리랑 이온수기는 마법같이 이런 가죽 제품을 그냥 물로 그냥 빨아도 전혀 가죽에 손상 없이 색상이나 어떤 가죽의 광택이 정말 살아면서 처음에 샀을 때처럼 그런 아주 상쾌함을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 가죽 신발을 오래 신다 보면 양발 속고기 찌꺼기 속에서 어떤 이물질과 같이 맞물려 땀과 버무리면서 구두 속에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의 탈취 기능이 그냥 씻기만 해도 신발의 모든 냄새를 다 제거하는 효과까지 일거양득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제품은 그냥 이런 그 물에다가 연행주로다가 좀 문질러 주면서 닦으시면 훨씬 더 세척력이 좋고 가죽의 어떤 광택 기능이 훨씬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충분히 헹궈주시면 아마 그 만족스러운 어떤 결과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찌든 때가 심한 경우는 약간의 세제를 사용하셔서 하면 그 효과는 훨씬 더 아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 세탁소에 맡기는 그 모직이나 양복, 가죽 어떤 의류 이런 모든 어떤 그 직물을 우리가 일반 물로 됐을 때는 쪼그러짐 현상이나 옷의 어떤 그 일반 물로 했을 때 전혀 불가능한 세모, 가죽, 잠바, 어떤 그 모직 이런 옷감을 아리랑 이온수기를 따뜻한 물에, 손이 뜨거울 정도로 따뜻한 물에 뿌려만 줘도 이 이온수가 때와 결합하면서 그냥 바로 때 어떤 그 물이 빠지는 어떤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골고루만 뿌려주면 뭐 온도가 높아도 어떤 그 주는 현상이 전혀 생기질 않고 옷의 어떤 냄새나 이런 그 기능들이 다 사라지고 어떤 옷감의 선명도가 너무 좋아지고 나중에 그 말랐을 때 양복을 세탁소에 다리지 않아도 다림질 한 것처럼 마법처럼 이제 아마 경험하실 겁니다. 그리고 아리랑 이온수는요, 이게 비벼 빨지 마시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게를 물어서 그대로 뿌려만 주시고요. 골고루 뿌려만 주시고, 처음에 찌든 때가 있을 경우는 따뜻한 물로 하시고 마지막에 좀 찬물로 헹궈 주시면 세탁은 그냥 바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겨울용 외투가 밝은 색상일 경우는 찌든 때 밝은 색상일 경우는 이렇게 뿌리는 것보다는 다라나 욕조 같은 데다가 물을 고여놓고서 받아놓고서 찌든 때가 좀 있는 경우는 이 다라 욕조에다가 세제를 조금만 분사 세제를 탄 다음에 좀 한 5번에서 10번 정도만 헹궈주는 역할만 한 다음에 옷걸이에 두툼한 옷걸이에 걸어주신 다음에 이때는 찬물로 또한 비누기만 제거해주는 역할만 하면 됩니다. 그냥 골고루 이제 뿌려주면 비누기만 제거해주고 나면 증발률도 일반 물보다 2배 이상 증발률이 나면서 옷의 구김이나 어떤 변형이 전혀 일어나지 않고요. 그리고 물기가 빠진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기가 빠지면 그때 세탁물을 베란다에 넣을 때 정성 들여서 펴주는 역할만 하게 되면 다림짐 없이 그냥 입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가 주부님들이 1년에 보통 가정에서 3, 40만원 정도 했던 세탁 비용을 아리랑 이온수기로 뿌려만 주거나 아니면 이런 흰 빨래 찌든 때는 좀 따뜻한 물에 한 30분 정도 세제를 탄 다음에 담근 상태에서 때를 빼준 다음에 옷걸이에다 걸은 다음에 똑같이 뿌려만 주면 비누기 빠지고 그대로 놔둔 다음에 물이 빠진 다음에 넣으실 때 아까처럼 좀 정성 들여서 널어주시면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옷감의 색상이나 냄새, 어떤 세정되는 어떤 그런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 비누 세제를 사용하고 치약을 사용하는데 저희 아리랑 이온수기는 이런 때타용 목욕용 타올을 가지고 그냥 살살 몇 번만 문지르게 되면, 서너 번만 문지르게 되면, 물을 뿌려가면서 서너 번만 문지르면 비누 쓰는 것보다 더 뽀득뽀득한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 머리에 두피에 어떤 비듬이나 그 나이가 드시면 각질이 생기는데, 환자분들이나 어떤 나이가 드실 때 각질이 생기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로 비누나 샴푸 세제를 쓰지 않고도 아마 그 타올용 장갑으로만 문질러만 줘도 피부의 부드러움이나 피부에서 나오는 어떤 냄새, 탈취, 모든 어떤 만족하는 뽀득뽀득한 어떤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요, 우리가 보통 이 샤워장에서 대소변을 보면 많은 그 냄새가 나는데 우리가 주부님들이 락스나 샴푸를, 세제를, 계면활성제 샴푸를 많이 쓰게 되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로 찬물로다가 변기에다가 그냥 5초 10초 정도만 뿌려주면 멸균살균력에 의해서 탈취, 냄새 기능이 다 사라지고 우리가 그동안 많이 사용했던 락스를 샤워장에 락스를 비치하지 않아도 이 아리랑 이온수 하나만 가지고도 냄새 기능이 다 사라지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환자가 파킨슨병이나 중풍 환자 같은 이런 환자분들은 화장실에서 정말 송장 쏟는 냄새 아니면 호레비나 이런 그 아주 그 냄새가 아주 지독한 냄새가 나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화장실에서 나는 각종의 어떤 그 악취 냄새가 그냥 사라지게 되고, 우리가 보통 강아지를 일반 샴푸 없이 샤워를 한다라면 비린내 나서 아마 그 일반 물에는 도저히 못하실 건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샴푸 없이 강아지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해도 냄새가 나지 않고 털기가 윤기가 나면서 정말 그 각종 피부병이 빠른 속도로 개선되는 어떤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하수구에서 올라오는 여름철에 지독한 그 악취로부터 아리랑 이온수기는 냄새가 이게 정말 잡힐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런 오래 쓰다 보면 이 스댄에 그 광택이 죽어 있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로 물을 뿌려가면서 그냥 이런 타월 같은 거 문질러만 몇 번만 문질러 주면, 아니면 이런 면행기 같은 거 문질러만 주면 광택 기능이 반짝반짝하게 살아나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런 세면대를 오래 사용하다면 이 세면기에 찌든 때가 비누 세제도 잘 되지 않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따뜻한 물로 문질러만 주면 세제 없이 그런 찌든 때가 아주 부드럽게 매끄럽게 잘 닦이는 현상을 아마 경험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런 보통 샤워장에 보통 이런 타일에 끼는 어떤 때가 일반 세제로도 잘 닦이지 않는데, 그런 때는 파란 수세미나 철수세미 같은 걸 문질러주면 아마 세제 쓰는 것보다 더 빨리 잘 닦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욕조가 한 5년 10년 이렇게 쓰다 보면 욕조가 락스로도 다 안 닦이는 그런 아주 찌든 때가 이 아리랑 이온수기 따뜻한 물로 막 그 파란 수세미로 다 살살 문질러주면 녹물의 어떤 찌든 때 이런 것이 정말 쉽게 손쉽게 아마 청소가 세제 없이 손쉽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지금 세제 홍수 속에, 계면활성제 홍수 속에 아토피나 피부병, 무좀 이런 그런 어떤 고통 속에 살아가는데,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 멸균, 살균이 되면서 탈취 기능과 세정 기능과 그 다음에 신선도, 윤택, 광택 어떤 이런 기능 때문에 인간의 어떤 행복한 그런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 머리가 아플 때 정말 피곤하고 하루의 일과 나중에 샤워를 할 때 5분 정도 10분 정도 샤워를 하게 되면 정말 마법처럼 머리 아픈 어떤 그 고통이 사라지는 어떤 경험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 아리랑 이온수기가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그런 마법 같은 그런 경험을 행복으로 보답해 드리는데, 여러분들 정말 이 아리랑 이온수기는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멋진 어떤 그런 아마 그 상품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동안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